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현명하게 피부과를 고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읻다클리닉의 닥터 섭입니다. 지난주에는 여러분께 브이올렛이 무엇인지, 윤곽주사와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지난 영상을 보시고 브이올렛 맞아보고 싶기는 한데 과연 많은 병원들 중에 어떤 병원을 찾아가야 할까라는 의문이 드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의 병원 선택을 돕기 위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병원에서 상담은 상담실장과 한 후에 의사는 시술할 때만 아주 잠깐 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병원에서는 환자가 본인이 하고 싶은 시술을 정하고 가서 저 브이올렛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특별한 상담도 없이 네, 얼마입니다 라고 바로 가격 안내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마치 물건을 사고 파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약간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이게 반드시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의료행위만큼은 의사가 진료를 보고 시술 여부를 판단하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시술 전에 의사가 봐주는 병원은 무조건 좋은 병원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성의 없이 슥 훑어본 후에 네, 시술하세요 라고 하는 병원도 분명 있을 거예요. 이건 제대로 된 진료가 아니겠죠. 제대로 된 병원이라면 다음과 같은 7가지 진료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첫째, 육안으로 이중턱의 정도를 평가합니다. 이중턱의 정도는 0에서 4단계로 나뉘는데 육안으로 그 정도를 평가하고 동시에 플라티스마 밴드가 생기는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진료 단계입니다. 둘째, 촉진으로 지방의 두께를 확인합니다. 그와 동시에 턱뼈의 모양, 침샘의 비대 유무, 설골, 갑상샘, 목빗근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는 시술의 범위를 확인하기 위함인데요. 대개 이 단계에서 주사 용량이 결정됩니다. 셋째, 초음파를 이용해 지방의 두께를 더욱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이때 침샘, 넓은 목근의 깊이를 확인해서 주사침의 깊이를 결정합니다. 넷째, 지금까지의 진찰을 토대로 시술 부위를 디자인합니다. 중요한 신경과 혈관, 침샘, 갑상샘의 위치를 피하고 고르게 시술될 수 있도록 디자인하여 주사 부위를 표시합니다. 이때에는 주사 용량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다섯째, 디자인을 따라 시술합니다. 이때 주사침의 깊이가 너무 깊거나 얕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섯째, 지혈을 합니다. 지혈이 안되고 주사 부위로 주사액이 스며 나올 경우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지혈해야 합니다. 일곱째, 신경 손상이 없는지 약 10분 동안 경과를 관찰한 후 이상이 없으면 귀가합니다. 일부 병원에서는 다양한 이유로 이러한 절차를 생략하고 바로 시술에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환자들은 단순하게 주사 약물에 대한 가격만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의료시술이라는 고도로 전문화된 행위에 대해 고가의 진료비를 지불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병원에서 이러한 진료 행위를 생략을 하고 제대로 된 진료를 하지 않는다면 환자들이 고액의 진료비를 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브이올렛 병원을 선택하실 때는 이러한 체계적인 진료 절차를 갖춘 병원인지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브이올렛 시술은 간단한 것처럼 보여도 상당히 까다로운 시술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진료 시스템을 갖춘 병원에서 시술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을 선택함에 있어서 가격은 가장 현실적인 기준이 됩니다. 여러분 브이올렛 가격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요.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브이올렛의 가격에 대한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알아본 바로는 브이올렛 한 병 시술당 최저 가격은 25만원이고요. 최고가는 88만원이었습니다. 최빈값은 50만원 정도 수준이었고요. 아무래도 주사 한 방에 수십만 원을 호가하다 보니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병원을 선택하실 때는 이벤트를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병원이 권장 시술 횟수인 2에서 3회 패키지 이벤트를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 가격은 한 병당 30에서 35만원 수준이 됩니다. 만약에 이보다 가격이 많이 낮다면 그 병원은 제대로 된 진료 시스템을 갖추지 못한 병원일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이보다 가격이 너무 높다면 그 병원만의 차별화된 서비스가 있어야겠죠. 만약 그렇지 않으면서 가격만 높다면 그런 병원은 피하셔야겠습니다. 병원마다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 가장 큰 이유는 박리다매 여부입니다. 시술 가격이 아주 저렴한 병원의 경우는 박리다매를 통해서 이윤을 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대로 된 진료 시스템을 갖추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이런 경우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은 있지만 디테일한 디자인이 생략된 경우가 많으며 그러다 보니 효과가 다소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중턱이 아주 심한 4단계 정도의 분이시라면 지방층에 주사하는 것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디테일을 약간 감수하고 시술 가격이 저렴한 병원을 골라서 시술 횟수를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시술 가격이 높은 병원은 제대로 된 진료 시스템이 갖춰진 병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7단계의 진료 절차를 통해 위험한 구조물은 피해서 부작용을 줄이고 정확한 위치에 시술함으로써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죠. 부작용 걱정을 덜고 싶거나 맞춤형 상담을 하고 싶은 분께는 다소 가격대가 있는 병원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벤트 평균가인 30에서 35만원 정도의 가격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격 검색을 하다 보니까 거의 모든 병원이 브이올렛과 다른 시술들을 묶어서 패키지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울세라, 인모드, 슈링크, 써마지, 올리지오 등등 다양한 복합시술 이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시술들 브이올렛과 같이 하면 좋을까요? 네, 당연히 더 좋습니다. 이렇게 원리가 다른 두세 가지 시술을 동시에 시술하는 건 시너지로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부작용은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패키지 이벤트를 하고 있기는 한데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이러한 복합시술이 필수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기에는 이왕이면 한꺼번에 많은 시술을 하게 함으로써 매출을 올리려는 병원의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마치 식당에 가서 세트 메뉴를 시켰을 때 좀 더 가격이 저렴해지는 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시술들 같이 하면 좋긴 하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따라서 본인이 울세라든 인모드든 애초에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다면 같이 복합시술 하는 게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굳이 병원의 유도에 의해서 복합시술을 하지는 마세요. 그렇다면 이런 좋은 병원은 어떻게 찾아봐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전화해 보세요. 최대한 많은 병원에 전화를 해서 이 두 가지만 물어보세요. 하나는 의사의 진료를 보는 병원인지, 다른 하나는 한 병당 시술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이건 제 뇌피셜이기는 한데요. 정직한 병원일수록 간략하고 명확하게 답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가격 안내가 명확하지 않거나 가격 체계가 너무 복잡할 경우에 여러분이 내원했을 때 이런저런 방법으로 고가의 복합시술을 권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전화로 두 가지만 물어도 좋은 병원을 찾으실 수 있는데요. 제대로 진료 시스템을 갖춘 병원 중에서 가격이 제일 저렴한 병원을 고르시는 것이 현명하고 합리적인 병원을 선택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좋은 브이올렛 병원을 찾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체계적인 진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병원, 그리고 가격이 적절한 병원이 좋은 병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복합시술은 내가 애초에 계획하고 있을 경우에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병원에서 시술 받으시고 더욱 예뻐지세요. 오늘도 여러분을 한층 더 현명하게 만들어드리는 닥터 섭이었습니다.